오늘 성경이 소개하고 있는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 너는 기적을 봐야만 믿음이 생기는 사람이야 라고 그렇게 책망받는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데 오늘 성경이 그의 마지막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. 오십 절 말씀에 보면은요, 그 사람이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가더니. 무엇을 믿고 갔다고요? 예수께서 하신 말씀을 믿고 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이때는 기적이 일어나는지 안 일어나는지 전혀 알지 못하던 때였습니다. 자신의 아들이 죽었는지 살았는지 알지 못하던 때였습니다. 그런데 오늘 이 왕의 신하는 예수님께서 하신 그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는 믿음으로, 신뢰함으로 자신의 자리로 돌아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. 그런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것입니다. 내 앞에, 고통 중에 내 앞에 지금 기적이 보이지 않지만, 아무것도 보이지 않지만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믿고 신뢰함으로 내 삶의 자리로 돌아갈 수 있는 것, 그것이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어떤 삶이 축복된 삶일까요? 내 인생에 아무런 일 없이, 아무 고통 없이, 고난 없이 하나님과 멀어져 살아가는 인생이 축복된 삶일까요? 아니면 내 삶에 어려움이 있지만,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과 친밀해져 살아가는 인생이 축복된 삶일까요? 다시 본문으로 돌아와서 오늘 왕의 신하에게 고통이 없었다면 이 왕의 신하가 예수님을 찾아왔을까요? 찾아오지 않았을 거예요. 왜냐하면 이 사람은 너무 잘 나가는 사람이었거든요. 너무 잘난 사람이었거든요. 이 사람은 자기 스스로 할 수 있는 게 너무나 많은 사람이었습니다. 그런 사람이 예수님을 스스로 찾아올 리 없었을 거예요. 그러나 그에게 자기 스스로도 해결할 수 없는 인생의 문제, 인생의 고통이 다가오니까 그제서야 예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. 여러분, 그가 이 왕의 신하가 자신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을까요? 자기가 경험했던 그 고통을 통해서 예수님을 만날 수 있었기 때문에 결국 그 고통 또한 축복이었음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았을까요? 바라기는 저와 여러분이 고통 가운데 예수님을 간절히 찾을 수 있음의 축복임을 인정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
나의 믿음 주께 드려 나의 삶이 주를 향해 내 유일한 사랑 되신 주께 내 삶
나의 믿음이 주님께 있습니다.
나의 믿음 주께 있네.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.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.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. 나의 믿음 주께 있네. 십자가 능력이 내 영광 되었네. 주께서 우리를 승리케 하셨네. 나의 능력 나의 소망 주께 있네.